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자, 우리 시장 오전 흐름, 일단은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무난해 보이는 듯 하지만 예, 시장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뭐 선물도 그렇고 현물도 그렇고 합들이 잘 맞지 않습니다. 이런 흐름들이 나올 때는 조금은 조심하는 것이 맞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어, 특히나 재밌는 거는 일단 코스피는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우리가 할 건 없어요. 근데 코스닥 같은 경우에 예, 오늘 바이오제약 대형주들이 좀 조정을 받다 보니까 이차전지나 뭐 엔터주나 이런 쪽으로 힘을 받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지수가 유지된 채로 이렇게 순환이 나와야 되는데 지수가 밀리는 상태에서 이런 순환이 나오는 것은 생각보다 힘이 좀 약할 수 있다라는 거, 네, 그 정도로 좀 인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런 흐름들이 나올 때 선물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더라 그러면 시장 전체적으로 매도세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염두를 하시고, 지금 구간은 예, 계속 똑같습니다. 앞서서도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코스피는 예, 어떻게 움직이든지 그냥 내비두고, 그 다음에 코스닥 중심으로 접근을 하되 콕 가지고 효율을 가지고 접근을 하고, 예, 급등하는 종목 추격, 그 다음에 뭐 고개를 드는 종목, 종목도 똑같습니다. 추격은 전혀 할 필요가 없다. 그것만 하지 않고 있다라 그러면 지금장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부터는 바이오제약, 바이오제약도 굉장히 종목들 많죠. 또 먼 여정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본 종목은 예, 좀 특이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예, 칠십칠만 오천 원짜리를 크게 잘 벗어나지 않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시장의 흐름에 좀 이렇게 붙잡혀 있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 단기는 뭐 별거 없습니다. 쌍봉 받고 다시 내려오고 있고, 그렇다라 그러면 예, 최소한 칠십칠만 오천 원 자리, 뭐 이 자리나 백이십이 평 올라오겠죠. 이런 자리 맞물리는 자리에서 다시 박스를 위한 리바운드가 있을 것인가, 깨지고 다시 칠십만 원짜리를 노릴 것인가. 그러니까 생각보다 여기가 십 퍼센트 여기가 십 퍼센트거든요. 그래서 별로 효율은 나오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 파이가 크신 분들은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거죠. 그런 분들이 좀 고려를 하시는 게 맞지 않겠는가, 이렇게 판단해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셀트리온입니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때 당시에 종목이 좋아서 올라갔다라고 보기보다는 합병 이슈로 인해서 그동안 공매도 세력들이 정리하지 못했었던 물량들을 어쩔 수 없이 정리하느라, 그러니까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서 정리를 하느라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 이후에 그래서 합병 이후에는 제가 이야기 드렸죠. 매도 치셔도 괜찮다. 결국은 다시 내려오는 흐름.
본 종목이 좋다 나쁘다라는 것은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미 예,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또 모르시는 분들은 전혀 매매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지금 내려와서 반등해서 일목을 저항 맞고서 다시 밀려 내리고 있기 때문에 사실 덥석 물을 만한 구간이나 자리는 아니다. 마지막 정도로 백이십 평 딛고 다시 이십만 원 자리 가는지 안 가는지 정도만 체크하시면 되겠고, 만약에 백이십 평 깨지게 되면 일단은 패턴을 다시 만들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지 않겠는가. 그러면 최소한 십육만 원 아래에서 다시 기회가 생길 가능성이 높다. 자, 그 다음에 셀트리온 제약입니다. 다음 차례는 얘죠. 근데 다음 타자 얘 빨리 되라 해가지고 이거 올라가 있는데 매수라는 것은 저는 별로 맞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굳이 얘를 가격 올려가지고 합병할 이, 이유는 없다라고 보기 때문에 예, 그런 흐름을 보고서 매수를 들어갈 이유는 없다라고 보고 있고, 아무리 비싸도 저는 구만 원짜리 아래는 내려와야지 접근이 가능하지 않을까. 뭐 이 자리도 꼭 매수해야 되는 게 아니라 이 위의 흐름을 참으신 분들의 영역이 아닐까, 이렇게 판단을 해봅니다. 단순히 얘가 또다시 추가 합병한다라고 해가지고 얘를 매수한다라는 개념은 충분히 저는 반영되어 있다. 자, 그 다음에 유한양행입니다. 본 종목은 일단 그 저희 지난주에 라이브 방송 때도 질문 주셨는데 중장기로 매수하고 싶다. 약간 제가 늘 이야기 드리죠. 위로 올라올 때는 좋은 호재들이 만발하게 되어 있어요. 왜? 그것 때문에 올라왔고 그거를 활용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그러니 이렇게 시세를 냈을 때 추가로 더 간다라고 생각을 해서 매수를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내가 얘를 어떻게 합니까? 꾸준히 추격하는 겁니다. 예, 트래킹 해가지고 다시 이런 자리들 내려오면, 그리고 적어도 중장기로 가져갈 거면 백이십 평 아래에서 사야지 그 위에서 매수는 예, 단기 예, 매매에 가까운 흐름이기 때문에 저는 가급적 지양하고자 하고, 예, 그러니 이 아래 내려왔을 때 접근을 한다. 지금은 뭐 매집이든 매매든 할 자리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